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샘솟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신앙생활에는 큰 기쁨이 있지요. 네, 하늘이 주시는 큰 기쁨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 말씀이 기쁘게 기쁘게 이렇게 제목을 하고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성도님들을 새벽에 이렇게 볼 때 제 마음이 기쁩니다. 너무 기쁩니다. 네. 그런데 제가 기쁘다고 나 기쁘게 하자고 새벽 예배를 나오십시오. 아니면 나 기쁘게 하자고 뭔가 하십시오. 이러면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오늘 말씀에 딱 걸림이 바로 1절에 있어요. 뭐냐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1절 후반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당연한 겁니다. 내 기쁨을 위해서 누군가를 이용할 수도 없고 어떻게 유혹할 수도 없습니다. 소위 말하는 요즘에 이슈가 되는 사기를 칠 수가 없습니다. 네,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게 사기인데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신앙생활에서의 말하는 권면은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것이죠. 분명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권면은 이웃을 기쁘게 한다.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참된 본이 어디 있습니까? 3절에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아니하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자신을 기쁘시게 하셨더라면 오늘 사실 우리에게 뭐가 없을까요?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기쁘시게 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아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로마서 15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16장에 끝이 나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만약에 편지를 쓴다. 로마 서신입니다. 편지를 쓴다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도 편지를 쓸 수 있고 내가 누군가에게 바래서 아버지에게 편지를 쓸 수도 있어요. 자녀가 아버지에게 문안 인사를 드리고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이렇게 삶을 살고 뭐 학교 생활을 합니다. 그러면 이 서신 마지막에 무슨 말을 할까요?
하고 싶은 얘기합니다. 그런데 아빠, 나 돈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그러면 서신이라는 입장에서 살펴본다면 로마서 앞에는 사실 상당한 진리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교리적인 부분이라고 하고 압축된 부분이라고 하기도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얘기하는데, 그러나 실제적인 건 뭐냐면 로마 교인이 삶을 살아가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12장부터는 교회 생활, 13장은 사회생활, 그리고 먹는 문제에 대한 문제들에 대한 그 앞에 14장의 음식 문제, 식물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또다시 중요한 15장에 이제 끝, 마지막 16장은 문안 인사로 이름이 쭉 열거되는데, 이 15장에는 어쩌면 정말 바울이 하고 싶은 권면과 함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선교관이 어떠한지에 대한 이 피력을 하고 싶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는 선을 이루어 덕을 세우는 그리스도의 사실은 합당한 삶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가끔 아니면 잘못된 오해 속에서 너는 우리가 얘기하듯이 너가 기쁘면 돼, 너만 행복하면 돼, 이게 정말 나를 위하는 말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바울은 그 얘기를 안 하는 거죠. 정말 신앙생활의 참된 모습은 너 기뻐야 되는 거 맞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 진짜 삶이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절대적인 본이 자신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그 삶을 사셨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삶을 사셨기 때문에 그거는 성경에서 기록돼서 과거에 기록된 성경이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우리로 하여금 위로와 소망을 갖게 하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은 사실은 쉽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말씀을 붙잡고 또 그 삶을 살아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 보죠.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웃에 대할 때 내 유익과 내 기쁨을 통해서 세상처럼 사귀어가고 세상처럼 요즘 이슈가 되는 결혼하고 뭐 선물을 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상대의 기쁨, 사랑하면 상대의 기쁨. 그래서 7절 후반부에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현대인의 성경에는 따뜻하게 맞아주라 이 뜻이에요. 이웃에 대해서 따뜻하게 맞아주는 것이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같이 하는 것이죠. 분명한 기준을 제시해서 로마 교인이 삶을 살아갈 때 믿음에 대한 삶에 대한 본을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들의 표대를 분명하게 세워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고립된 삶, 폐쇄된 삶이 아니라 이웃과 교제하고 교통하는 삶이 믿음의 삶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 그렇게 이야기되고, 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말미암아 인류를 기쁘게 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바울의 권면과 함께 선교관이 나타납니다. 바울은 그 삶을 살 때 어떠한 목적이 이루어지냐면 바로 인류에 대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는 아주 큰 그림을 펼쳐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열방 중에서 우리 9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9절입니다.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건은 이 바로 앞에 읽지 않았지만 8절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그리스도께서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복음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기 예수일 때 8일 만에 할례를 받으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오늘 본문의 이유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비하하셨다, 철저하게 낮아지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육신을 몸으로 오셔서 인간이 종속되어 있는 할례 본까지 보여서 추종자가 되셨다. 그리고 조상들의 약속을 견고하게 하셨다. 이 이유가 무엇이냐면 마찬가지 비하 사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이 어디로 오셨죠? 예수님이 동정녀에게 탄생하셨지만 그가 누이신 곳이 바로 구유였다는 것입니다. 짐승의 밥통에 누워졌어요. 철저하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보여줍니다. 낮아지심으로 말미암아 인류를 구원하시려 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인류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단순한 믿음 생활에서 머물려 했던 로마 교인은 편지 후반부로 갈수록 이거는 거룩한 부담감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영광 돌리는 삶이 이웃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리고 인류가 기쁨을 받을 수 있는 소망의 주를 모시는 삶이 사실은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열방들이 찬양하는 것, 그리고 열방을 다스리기 위한 11절, 12절 이새의 뿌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진정한 기쁨인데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13절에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기쁨이 충만하게 하는데 바로 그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바울의 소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편지 후반부에 그 소원을 이제 이루고 싶은 열망이 로마 교인들에게 있어질 것이고 오늘 이것을 함께 읽는 우리에게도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께 감사 영광, 그리고 우리 안에 참된 기쁨이 무엇인지 우리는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우리 안에 채워주실 겁니다. 우리 교회에 넘치게 해주실 것이고 이 기쁨과 평강이 넘칠 때 이전에 있었던 다툼과 불안은 없어지고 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 기쁨이 넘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 힘으로는 아니 된다. 그래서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실 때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이 새벽에 무엇합니까? 기도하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 분쟁이고 다툼 있는 교회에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기쁨이 넘쳐나게 해달라고, 더욱더 소망의 주님 그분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한 순종을 통한 기도를 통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고 아름다운 가정과 기업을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